내가 울고 싶어서 울어? 내버려둬. 슬퍼서 우는 거 아니야. 그냥 눈물이 나서 우는 거야. 어쨌든 넌 정말 못됐고 이기적이야. 네 인생에서 나는 항상 옵션이야. 뒷전으로 밀려나서도 나는, 그 와중에도 나는 너 시험 잘 보라고 옆에서 쥐 죽은 듯이 있었잖아. 또 울컥 눈물이 났다. 지금 생각해도 지겹다. 더 냉정하게, 더 차분하게 말하고 싶은데 자꾸만 눈물을 삼키느라 숨을 다 써버리는 것 때문에 스스로에게 화가 났다. 울먹거림 속에서 내 의중을 알아들을 리가 만무한 그였으니 그날의 이야기는 또 나만의 이야기로 끝날 게 분명했다. 나는 또 참아야 할까? 그에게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시험은 한 번뿐이니까. 내가 참으면 또 이 싸움은 해결되는 걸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부터였다. 지호의 어떤 말에도 상처받지 않기로 한 다짐. 지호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냥 인정해버리면 그뿐이었다. 그러고 나니 마음이 오히려 편했다. 사랑하지 않으니까 연락하지 않겠지. 사랑하지 않으니까 보고 싶지 않겠지. 사랑하지 않으니까 웃지 않겠지. 지호의 모든 행동 앞에 사랑하지 않으니까를 붙이니 모든 것이 이해가 됐다. 그리고 나도 지호를 사랑하지 않고 이해하고 나니 우리는 더 이상 싸우지 않았고 그렇게 우리는 더 가까워지지도 멀어지지도 않았다. 그렇다. 불안하다는 것은 핑계였을지도 모른다. 잘 보이지 않는 지호의 마음은 그가 나를 덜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와 내 마음 사이의 온도 차이가 만들어낸 성에 때문이었다. 성에를 없애는 방법은 내가 차가워지든 그가 뜨거워지든 우리의 온도가 같아지는 것뿐이다. 우리의 연애가 끝끝내 종말을 맞이한 이유는 연애의 온도가 달라서였을 뿐 나의 잘못도 그렇다고 그의 잘못은 더더욱 아니었다. 당연하게 해왔던 일들을 당연하지 않게 바라보는 것. 절대 깨지지 않을 것 같던 삶의 공식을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는 것. 그리고 내 아픔쯤은 누구보다 먼저 내 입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어른이 되어가고 있다는 몇 가지 증거들.
내 머릿속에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멜로디가 붙은 말소리가 지나갔다. 돌아보기 전까지 성큼성큼 다가오다가 내가 돌아보면 그제야 아닌 척 시치미를 떼보지만 여전히 움직거리는 녀석의 마음. 그 진심을 나는 언제까지 모른 척 해야 하는 것일까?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았다. 그러는 나는 이 게임이 끝나는 것이 두려워 그를 못 본 채 하는 것일까? 아니면 그가 술래가 되어 버둥거리는 내 진심을 보는 것이 두려운 것일까? 영희가 나를 포기한다? 여운이 툭 뱉은 그 말은 둔기로 마음을 친 것 같은 충격이었다. 나를 향한 그 마음에 대해 한 번도 품어본 적 없었던 의심이 비로소 자각된 것이다. 지호가 그랬듯 나 역시 영희에게 한 번도 진심을 오롯이 털어놓지 않았던 이유가 관계에 대한 불안이나 진심에 대한 의심이 아니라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줄 거라는 이기적인 신뢰와 이 관계가 언제고 영원할 거라는 맹목적인 믿음 때문이었다는 것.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호에게 받았던 상처가 영희에게 그대로 전이되고 있다는 끔찍한 사실 말이다. 나 진짜 못돼 처먹은 년인가 봐. 그렇게 힘들다고 징징대고 원망했으면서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니. 아니, 못돼 처먹은 게 아니라 돌대가린 건가?